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 자, 어디 가나 젊은 애 노약자나 기초수급자 노는 사람 많고요. 자, 어디 가나 기대고 살고요. 자, 각자 인생의 삶이 무게 무겁고요. 복지가에서 일반인도 도와주고 노약자도 도와주고, 자, 장애인 콜택시도 일반인 타게 도와주고 못 사니까는 혜택 주는데요. 누군 탄다 못탄다 하고, 누구는 초록우산 동행에서 복지가에서 도와주고 동네 사인해서 사인해주고 병원에서 사인해주고 환자가 사인해주고 해서 혜택 빼고 올라가고 종교도 해서 올라가고, 누구 내가 사인했는데 너만 올라가냐 막는 사람 티비 프로에 한번 나왔었죠. 옛날에. 똑같습니다. 어디 가나 혜택 보면 사인 많으면 같이 받자, 그 얘기 맞아요. 그리고 전모수로 노사 많아요. 갈수록 노사 많고 이제 퇴직금이 없답니다. 이렇게 사라진다고 하고 퇴직금도 있어도 모자라요 솔직히. 자, 그리고 연금도.